다분해야 나 끊겼잖아. 너가 카메라 옮겨서.
나쁘지 않아.
왜 다 내 탓이야, 이년아.
왜? 진짜 싫어. 아니, 김도현이 알고 보면 제 이상해.
그냥 아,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?
야, 야 진짜 올리긴 할 거야?
영상 올릴 때? 나 음소거야, 나 음소.
올리긴 할 거야? 그냥 뭐 아니 근데 몇 초 이상 안 틀면 상관없어.
생각해볼게.
중간에 끊었잖아.
근데 그 몇 조가 뭔지 모르겠어. 아, 말왕 너무 많이 했어.
그냥 해?
말왕 짭으로 밀왕 나오지 않을까?
씨발 미왕이라고?
밀항도 나올 것 같아. 오, 뽕짝 뽕짝.
이거야. 조용히 이걸 사랑스러워. 이거 정치색 나오면 유튜브에서 잘라야 돼.
대박! 안녕하세요, 감만서. 깜깜이들 아니에요.
뭐?
이번 감만서 TV예요. 오늘은 공감터 F를 하고 갈 거예요.
맨 뒤 오른쪽 밑에.
레전드 TV 너무 신기하다. 레전드. 야, 스카를 왜 가냐? 여기가 스카지?
어, 사람 있다.
아니, 의자 빼돌려. 와, 완전 신기. Good. It's a good. It's a bad. It's good. 난 니마. 빨리 좀 봐야겠어.
뭐야, 미친 거냐고.
Good.
가위 있어?
이거 보세요.
그냥 이대로 살아.
그대로 살아이나. 어, 어떻게 얼굴 나왔어. 아, 편집하기 힘들겠다.
아, 얼굴 가리지 마.
내 얼굴도 아니고 네 얼굴인데?
아니야.
네 입술만 찍어도 돼?
내 생각에 우리 집에서 할 거 없을 때 그냥 편집하다가 아 비트 타고 또 내일도 비트.
<laughs> 레전드, 네 구강구조 공개했어. 입만. 이걸 입을 닫아봐. 입만 닫고, 이렇게 있어봐. 왜? 네 입술 아따만 말하고. <laughs> 난 아니야.
이거잖아.
내가 봤을 때 너가 원조야.
야, 얘, 얘 봐봐.
진짜.
얘, 야, 얘도 보이지? 얘도 아따맘마지?
얘가 더 심하지.
야, 얘도 아따맘마야. 사실 얘 말투 때문에 더 그래 보이긴 해. 근데 너 왜 이마가 빨개?
빨개?
응.
안녕하세요. 감만서 TV예요. 지금 학교 끝나고 가요. 와, 피, 와 이라노, 와 이라노. 걸 펴볼까? 좀 가요. 지금은 6시 45분이에요. 혼자서 그냥 방에서 공부하다가 가고 있어요. 처음부터 그냥 노트북으로 필기할 걸 괜히 나른다고. 응, 잘했어, 잘했어. 간접 뽀뽀. 아, 직접 뽀뽀. 직접 제지. 맛있다. 아이스크림 하나, 둘, 셋, 넷. 감만서 TV. 지금 왔는데 나도 몰랐어.
야, 우리 다
아니, 요즘 곤지왕자들 다 어디 가심? 랜덤 음료 안 먹고?
야, 여기서부터. 아, 이렇게 하는 거야?
스토리 올릴 거지? 어, 올리게 생겼어. 그 시절 안.
볼 게 있어? 라고 할 뻔. 안녕하세요, 감만서 TV예요. 오늘은 친구들이랑 노래방에 왔어요. 오늘은 또 질질 짰어요, 길거리에서.
마리오 잘 그려서.
오늘은 길바닥에서 질질 짰고요.
아,
네, 극혐이노. 정 떨어짐. 왜 저래? 아, 잠시만요. 유튜브 올릴 거예요. 님 얼굴 뭐야, 나 몰라. 우리 학교 역겨워.
그럼.
약속했지만 날 잊지는 마. 우리는 사랑.
됐어요. 됐어요.
전화하고 있는 줄 알았다.